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일단 잠시 세팅을 할게요. 네, 마침 9시가 나왔네요. 먼저 보시는 진영 보라색의 일본 푸른모래님입니다. 보라색 일본 푸른모래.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 3시에 딸기조선님. 네, 조선입니다. 3시에 딸기조선님, 조선 붉은색. 맵은 동기어진이고요. 아까랑 똑같은 맵입니다. 네, 그 바이언즈님이랑 그 누구냐, 네, 그 작년에 살해당한 초보님, 네, 플레이하셨던 맵입니다. 그래서 조선은 이제 본영 이후에 훈련소 가져가셨고, 푸른모래님은 일단 훈련소 먼저 올리셨고, 아마 마료를 가시지 않을까 싶네요. 제 생각에는. 푸른모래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빌드를 많이 연구를 하십니다. 그래서 초반에 강력한 빌드뿐만 아니라 이제 후반에 초반을 하고 나서 또 그 뒤에 운영까지도 또 스무스하게 흘러가는 빌드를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구독하거나 보셨던 분이라면 잘 아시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네, 훈련소에서 창병 하나 보고 바로 해체했네요. 이분요, 이거는 사원을 바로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그죠? 네. 사원을 바로 가셨고 훈련소 바로 해체. 조선 같은 경우에는 본영만 네, 이훈 일목을 갔네요. 이훈 일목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 이제 조금 가난하긴 하나, 근데 엔간한 날비를 다 막을 수 있어요. 네, 이훈 일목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이제 날빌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거를 조선이 1훈 1목을 하게 되면 또 엔간하면 잘 막거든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딸기 조선님이 아, 이거 동기어진 맵이고 가로 맵이고 2인용 맵이다 보니까 아, 충분히 일본이 날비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푸른 모래님이 워낙 또 빌드 연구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1훈 1목 빌드를 선택을 하신 것 같고, 일본은 정찰 확인했습니다. 대신에 이게 그 지금 1마 2사 빌드인데 이게 도라는 가요. 도라는 가는데 조선이 이제 갑사가 쌓이기 시작하면 이게 그냥 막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죠. 본영 해체하고 이거는 목장 바로 올려줘야죠. 네, 목장 바로 올려. 훈련소를 올리시네요. 이러면은 살짝 위험하긴 합니다. 목장까지 같이 올려주면 모르겠으나, 네.
이 결국에는 아, 그죠. 예, 목장 올려주시네요. 네. 이게 결국에는 요 타이밍 살짝 위험하거든요. 이 투 사무라이의 3닌자 가고 있는데 지금 조선은 창병 4기에 아마 5기 되려나? 네, 하고 갑사 이렇게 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와리가리 컨트롤 하면서 갑사 2기 됐을 때, 예, 싸우면 되기는 될 것 같아요. 창병 이제 뽑고 하니까. 일본 건선수를 뽑고 있고, 일본 매우 가난하거든요. 이거 이 한 타이밍만 넘기면 돼요. 네. 이 딱 들어오는 이 타이밍 한 타이밍만 넘기면은 조선이 이제 생산 건물 4개고 갑사가 쌓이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일본이. 네, 그래서 이 한 타이밍만 넘기면 됩니다. 이것도 사워 가면 이건 거의 반 올인이라고 볼 수 있죠. 시작 없이. 그죠? 이거는 닌자 좀 잡아주고 갑사만 살리면 됩니다. 예, 갑사만 좀 잘 살리면 돼요. 아니 근데 너무 좀 이렇게 되면 과연? 네, 그죠? 이거 빨리빨리 붙어줘야죠. 창병. 아, 갑사 3마리. 예, 이러면 막혔어요. 예, 이러면 막혔어요. 갑사가 쌓이면 안 돼요. 이 빌드의 핵심은. 혹시나 몰라서 지금 봉화대까지 지으셨네요, 딸기조선님. 그러면 일본은 이걸로 지금 피해를 줘야 되는데 그냥 병력 소모만 했고, 서로 시장이 없으면 조선이 훨씬 유리합니다. 네, 서로 시장이 없으면은. 네, 왜냐면 일본은 고니시가 안 나와요. 네, 고니시가 안 나오고 병력 자체가 조선이 훨씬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서로 시장이 없으면 조선이 훨씬 유리해요. 네, 그리고 이 빌드의 핵심은 제가 봤을 때 갑사가 안 쌓이게 하는 게 빌드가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제 갑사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닌자고 사무라이고 아무것도 못해요. 예. 그리고 조선은 편하게 지금 2본영 찍고 막 방아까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 일본은 4사원. 네, 이미 이제 2사원 지으신 순간부터 이제 피해를 못 주면은 거의 좀 어렵죠, 운영적으로. 그래서 지금 4사원까지 늘려주고 계시고, 조선도 근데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거. 네, 지금 밤이라서 저는 이제 관전자를 보니 이거 다 보이는데 선수분들이 이거 밤에는 건물이 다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창명으로 이걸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올인인지 아니면 뭐 분열 준비한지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한 타이밍이 나오더라고요. 예, 4사원까지 찍었을 때. 예, 그래서 조선도 지금 테크를 올리고 있는데 요 생산 건물들을 한 조금씩 늘려주고 해서 이걸 좀 맞춰주긴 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게 튀어나가기라도 하게 되는 순간 이게 밖에서 싸우면 또 일본 병력한테 또 잡아먹히면서 약간 기회가 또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그냥 안에서 수비하면서 뭐 불화살 연구, 그죠? 불화살 연구하고 그다음에 이순신 뽑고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조선이 무난하게, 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본 이제 2본영 올라갔어요. 예, 이제 2본영. 이거 이후로는 한참 걸린다는 거예요. 뭐 고니시든 뭐 기갑차든 뭐든 한참 걸리기 때문에 네, 조선 괜찮아. 이거는 안 나가는 게 좋습니다. 예, 이건 나가면 안 돼요. 조선. 예, 갑사 이뤄지면 안 되거든요. 예, 이거는 안 돼요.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생각보다, 예, 한 타이밍 나오기 때문에 조선이 이거는 불화살 뭐 대고 가든지 그랬어야 됐는데 이건 너무 급했죠. 불화살이 되기는 했는데 갑사가 너무 많이 죽었어요. 이거 괜히 나가서. 이러면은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갑사가 쌓이지 못하면은 1대1로 했을 때는 또 닌자가 할만하거든요. 생각보다. 망루 지어주고 이거 아마 먹을 거예요. 예, 프로모에는 이거 잘 하시거든요. 아마 이거 먹으러 컨트롤 하실 겁니다. 이거 먹히면서 계속 어그로 분산되고 이렇게 하면서 딱 못 막게 되거든요. 유닛들이 계속 이제 어그로 분산되고 이건 뭐 완성되거나 이래가지고 오히려 못 막는 그림이 나와서, 예, 이게 생각보다, 예, 빌드가 좀 빡센데. 그죠? 예, 유닛들 이거 때린다고 이 닌자들이 계속 딜을 해요. 이게 진짜 크거든요. 예. 열심히 막고 이거 완성되면 또 이거 때린다고 그동안 또 일본 병력 와가지고 또 밀어버릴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예, 시장 가셨고 5사원까지 늘려주셨고, 이거는 막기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거 딸기조선님이 제 생각에는 좀 방심하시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이게 한번 막았다고 해서 절대 다 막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본을 확인을 하고 체제를 본영을 짓는지 아니면 사원에 4개까지 올리는지 이걸 확인을 했었어야 됐는데, 네, 그거 확인 못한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GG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